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저는 지금, 어, 영국 런던에 와 있습니다. 예, 제 뒤에 그 타워 브릿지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시죠? 예, 지금 제가 좀 구도를 좀, 좀 잘 잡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그 영국 런던에 온 것은요, 아, 여러분과 함께 그 역사와 문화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공부하고 싶어서 왔고요. 어, 이제 역사에 제가 좀 관심을 갖게 되다 보니까, 어, 우리나라 역사도 중요하고, 근데 이제 그게 결국은 그 세계 역사하고 연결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는, 예, 그런 상황이죠. 그래서, 어, 생각을 하다 끝에 우리가 이제 그 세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몇 개 나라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, 어, 우리가 그 근대사, 현대사를 거치면서 가장 중요한 나라는 역시 영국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, 예, 여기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영국 하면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, 어, 이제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이 신사의 나라, 그리고 산업혁명의 나라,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나라, 그리고 해가 지지 않는 나라, 이렇게 다들 알고 계시죠. 그러니까 너무, 어, 얘기할 것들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뭐부터 얘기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역사적인, 어, 그런 장소들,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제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여기 타워브릿지는, 어, 보시는, 어, 이 다리는 우리나라 뭐 영도대교하고 비슷하게 밑에 다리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열리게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게 이제 그, 어, 지어졌고요. 천팔백구십사 년 하면 떠오르는 거는 뭘까요? 예, 한번 팔구사. 예, 우리나라의 그 갑오경장. 예, 갑오경장이란 말에 또 이제 그 여러 가지 뭐 의미하고 그 용어의 이제 뭐 해석의 차이가 있긴 한데, 그래서 이제, 어, 갑오경장 때 만들어졌으니까요. 아, 이게 뭐 좀 오래됐죠, 그죠? 어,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때 여러 가지 그 조선 말기에 그 엄청난 변혁을 그 막 거쳐가는 뭐 그런 시기에, 어, 얘네들은 이제 이런 그 큰 다리를 또 짓고 했던, 어, 그런 걸로 봐서는 뭐 그 당시까지는, 어, 우리나라하고 영국은 엄청난 차이가 많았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어, 그리고 먼저 아까 제가 산업혁명 말씀을 좀 드렸지만, 어, 산업혁명은 지금으로부터 한 이백 몇십 년 전, 그러니까 천팔백 년 전후로 해서 영국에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당시에 이제 섬유공업하고 기계공업 이런 것들이 쭉 발달을 하면서 결국 그 힘으로 영국 사람들이 이제 지배를 하게 되면서 역사를 바꿔 놓게 되죠. 아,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쭉 뭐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숨겨진 사실들, 뭐 예를 들어서 산업혁명 하면 뭐 당연히 뭐 굉장히 좋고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발달된 기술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자기네들 부를 쌓는데 뭐 많은 기여를 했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어 그런 영향을 받아서 많은 나라들이 따라하게 되면서 어 같이 발전하는 그런 뭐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, 어 사실은 그 당시에 그 산업혁명에 이제 그 기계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어 그 당시 노동자들 엄청난 박해와 어 엄청나게 그 어 안 좋은 노동 조건에 그 시달리면서 그냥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거의 어, 인간 대접을 못 받고, 어, 노예 취급을 당하는 뭐 그런 흑역사가 굉장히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영국 하면 우리나라하고 관계도 뭐 그렇게 문화, 뭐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좋죠. 뭐 우리 이제 육이오 전쟁 때도 와서 많이 도와줬고, 어 뭐 미국하고 영국 뭐 항상 우리나라의 뭐 우방이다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데, 뭐 사실은 뭐 역사적으로 따져보면 영국이 뭐 우리나라에 이렇게 뭐 안 좋은 영향, 간접적으로 뭐 그런 미친 영향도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천구백 년 초에 어 뭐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영일동맹이라는 걸 하게 되죠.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중국하고 한반도를 둘러싼 그 여러 열강들의 그 싸움 중에서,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걸 막기 위해서 영국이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하고 또 세 차례에 걸쳐서 또 이제 동맹을 맺고 같은 외교 전략을 가지게 됩니다. 네, 근데 그런 걸 봐서는 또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게 되는데 일조를 했던 그런 이제 어, 사실들도 우리가 좀 알아봐야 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영국 런던에까지 왔으니까 어, 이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씩 좀 차근차근 보면서 우리가 같이 함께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. 네, 영국은 뭐 어, 그 전 세계에서 어, 경제, 문화, 국방, 외교, 뭐 예술, 뭐, 어, 많은 면에서 어, 뭐 항상 어, top, 뭐 top three, top five 뭐 그렇게 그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. 어, 그런데 이제 어, 영국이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이런 어떤 그, 어, 어, 제조, 뭐 기계공학, 뭐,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발전한 것은 어, 사실인데요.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어, 천구백 년대 후반 정도에서부터는 뭐 그런 쪽보다는 주로 이제 그 경제 쪽으로, 여기서 말하는 경제라는 거는 아, 그러니까 이제 뭐 증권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뭐 금융이라든지 이쪽으로 그 엄청나게 그 영국이 발전을 했어요. 그래서 어, 그 물론 뭐 다른 기술 이런 거를 뭐 중시하지 않은 거는 아니지만 그때부터는 영, 영국이 어떤 이런 제조업 쪽에서는 다른 나라들에 많이 밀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어, 기계공학을 전공을 하고 그 분야에서 어, 일을 좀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다른 어, 비즈니스나 뭐 영업이나 이런 것도 뭐 좀 담당을 했었습니다만, 그, 그래서 이제 그 일을 하면서 겪은 것은, 아, 이 사람들이 그 아무래도 좀 어, 뭐라 그럴까, 그 제조 이런 쪽을 그, 어, 그 당시에는 좀 어, 많이 좀 이렇게 좀 경시를 했다. 뭐 이런 좀 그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우리나라는 사실은 뭐, 뭐 이런 영국처럼, 영국이나 미국처럼 뭐 예전에 어떤 뭐 어, 국가적인 기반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칠십, 팔십 년대부터 정말 열심히 땀으로 노력을 하고 정말 땀을 흘려서 어, 우리가 이제 그 경제를 이루었던 그런 나라 아닙니까? 어떻게 보- 보면은 제가 같이 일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어, 굉장히 얄미운 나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, 그 영국의 어떤 컨설팅, 굉장히 큰 컨설팅 회사하고 뭐 몇 달에 걸쳐서 같이 어, 회사의 전반적인 문제를 가지고 어, 논의를 하고 뭐 토의를 하고 이렇게 저희가 컨설팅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, 아, 이 사람들 보면은 그 아주 유명한, 여기서 제가 뭐 어디라고 말씀드리지만 아주 유명한 그 컨설팅 회사의 직원들도 보면은 저보다 오히려 실력이 없어요. 경제, 뭐 경영 이쪽으로. 어, 그럼 뭐 재무제표를 보는 거라든지, 그다음에 뭐 어, 간단하게 뭐 엑셀표를 정리하는 거라든지, 아, 이런 것도 뭐 기본이 안 돼 있는 신입사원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야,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대장, 그러니까 뭐 이제 임원이죠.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사람들은 뭐, 어, 뭐 하냐 그랬더니 뭐 그 직원이 하는 얘기가 어, 저 사람은 집에 뭐 정원이 뭐 엄청나게 크고 말 타고 다닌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국의 귀족인 거죠. 아마 그 그때 그 임원은 아마 어 여기서 사립학교, 그다음에 사립대학교, 그런데 좋은 데 나와서 캠브리지나 뭐 옥스퍼드 그런 데 나왔겠죠. 그래서 이제 거기 나와가지고 계속 그런 쪽으로, 그러니까 좀 뭐 본인이 물론 뭐 열심히 안 한 거는 아니지만 실제적으로 뭐 물건을 만들고 뭐 정말 부가가치를 생산하고 뭐 이런 쪽에 종사한 게 아니라 좀 나쁘게 말하면 그, 어, 뭐 뭐라 그럴까요? 뭐, 어, 그 조금 뭐 안 돌아가는 회사들 이렇게 컨설팅 해주면서 좀 등쳐먹는, 시-, 실제로 그때 당시도 뭐 우리 회사 제가 다닐 때 그 회사에 엄청나게 많은 액수를 요구하고 뭐 그랬던 그거 갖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서로 싸우고 뭐 이랬던 일이 좀 기억이 나서, 어, 전반적으로 보면은 아, 영국이, 아, 그런 쪽에서는, 어, 굉장히 좀 얄미운 나라다. 저는 좀 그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, 어쨌, 어쨌든 간에, 어, 뭐 최근에는 영국도 뭐 제조업이나 이런 쪽을 좀 기반을 두려고 다시, 어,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. 그래서, 어, 여하튼 우리나라는 뭐 우리가 뭐 경제나 금융 쪽에 이렇게 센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저희는 또 그, 그대로 하던 대로 정말 열심히 그 과학기술 이런 거에 더 기반을 두고 좀 더 많은 국가자본 좀 투자를 하고, 그리고, 어, 우리 국민들도 뭐 요즘에 사실은 뭐 그 뭐 공대 가는 걸 많이 꺼려 한다, 뭐 그런 얘기가 뭐 한 벌써 한 십 년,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볼 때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저희가, 어, 물건을 만들어서 정말 백 원짜리를 천 원짜리를 만들고 그걸 또 만 원짜리를 만들어서 또 정말 쓰기 좋게 만들어서 그거를, 어, 사람들한테, 어, 전 세계 사람들한테 활용을 시키고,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가지고, 어, 돈도 벌고 보람도 느끼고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, 어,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아, 공대 가면은 뭐 공장에 가야 되고 또 뭐 어디 뭐 지방에도 근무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속된 말로 뭐 공대 가면 결혼도 못한다 이런 말도 막 생기는 게 저는 정말 너무나 그 어떻게 보면 좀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것들을 좀 문-, 저 인식을 좀 바꾸고, 그래서 이, 어, 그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, 어, 물론 뭐 자식을, 어, 어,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어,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좀 이런 쪽을 좀 같이 다 생각을 해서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정말 우리가, 어, 먹고 사는데 필요한 게 뭐냐 하는 그런 인식을 다시 한번 좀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생활을 앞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면서 여기서 예, 또 끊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